오늘 하나님 말씀은 아가서 6장 13절부터 7장 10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6장 13절 말씀부터 7장 10절 말씀까지. 매일 묵상 가지고 계신 분들은 62페이지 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한 자의 딸아 신으시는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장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르몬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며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여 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아멘. 어제 말씀에서는 이제 여인이 남편에 대한 그러한 사랑을 또한 그 아름다움을 찬양했다면 이제 오늘은 남편이 그 아내에 대해서 또한 여인에 대해서 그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3절 말씀은 사실 누가 이야기했는지 참 모호합니다. 이렇게 겉으로 보아서는 참 모호한데요. 하지만 이제 쉬운 성경을 보게 되면 딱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 우리가 읽었던 앞부분에서는 예루살렘의 딸들이 합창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리고 또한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이 부분은 이제 남자가 노래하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계속해서 남자가 노래하고 또한 10절은 다시 여자가 화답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사실 오늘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매일 묵상 1번에 보시면은 남편이 술람미 여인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가로 되어 있는데 문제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의 여인으로 수정해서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술람미 여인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가라고 그렇게 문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술람미 여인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표현을 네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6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술람미 여인이 병거를 타고 갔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자신들과 함께 그렇게 춤추는 자리, 춤을 추는 자리, 그 자리에 돌아와서 함께 춤추고 즐기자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이제 남편은 그런 춤추는 무희처럼 그 술람미 여자를 바라보지 말 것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7장으로 넘어가서 자신의 아내인 술람미 여인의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 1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술람미 여인을 귀한 자의 딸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자신의 아내는 그런 너희들과 같이 춤추는 그러한 무희가 아니라 바로 귀한 자의 딸처럼 아주 귀한 존재이다, 아주 존귀한 존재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아내에 대한 그 아름다움을 1절 말씀부터 9절 말씀까지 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둥근 구슬 또한 둥근 잔과 같은 그러한 장신구로 또한 아내를 비유하면서 또한 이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암사슴과 같다, 또한 상아 망대와 같다, 연못과 같다, 갈멜산과 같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은 우리 주변에 보이는 그러한 자연 만물을 그런 자연 만물의 아름다움에 빗대어서 그렇게 아내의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남편이 아내의 아름다움을 칭찬하고 그렇게 노래하게 되자 아내는 남편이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고요. 그래서 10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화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고백을 좀 더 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자신은 사랑하는 남편의 소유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남편에게 기꺼이 복종할 준비가 되어 있다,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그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고백이 사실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남편이 아내를 아름답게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아름답고 또한 존귀한 그런 존재로 여기십니다. 아름답게 여기시고요. 어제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를 특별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아내가 남편의 소유인 것처럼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은 사실 은혜라는 말 외에는 우리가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죄 많고 또한 허물 많고 사실 생각해보면 자격 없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 없는 우리를 당신의 소유 삼아 주셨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 그것은 정말 은혜 중에 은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이것이 가능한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소유 삼아 주시고 자신의 백성 삼아 주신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말고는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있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남편이 아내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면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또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 일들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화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사랑을 노래하는 남편에게 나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당신에게 기꺼이 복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화답하는 그 아내처럼 여러분도 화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결국 이 질문은 또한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그 정체성에 맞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 던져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가 과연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입술로만 고백하고 입술로 찬양하지만 혹시 그것이 다는 아닌지요? 그걸로만 끝났다라고 생각하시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뿐만 아니라 이 자리를 벗어나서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통해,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에 대해서 화답하면서 고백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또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 있습니다. 바로 너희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내 이웃을, 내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면은 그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웃을 사랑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나에게 사랑을 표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고요, 복종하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화답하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에 화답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셔서 정말 그 사랑에 고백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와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하나 첫 시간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끄시고 인도해 주심을 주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사랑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특별한 존재로, 존귀한 존재로, 아름다운 존재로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우리의 그 사랑을 표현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술람미 여인처럼 내가 그에게 속하였구나, 하나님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내가 그에게 복종해야 되겠구나 라고 그렇게 결심할 수 있는, 화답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내 이웃, 내 형제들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화답하는 그러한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화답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나님 표현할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깨닫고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사랑을 더욱더 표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주변의 이웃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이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힘들어하고 있는 이웃들이 있다면 우리가 더욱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서 우리가 더욱더 손을 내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에 화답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오늘보다 내일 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커져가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아버지 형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내일 또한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인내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더욱더 교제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